1월 14일 오늘 만나 성경 말씀은 창세기 10장 1절에서 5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다음은 노아의 아들들의 족보이다. 노아의 아들은 셈과 함과 야벳이다. 홍수가 난 뒤에 그들이 아들들을 낳았다.
야벳의 자손은 고멜과 마곡과 마대와 야완과 두발과 메섹과 디라스이다.
고멜의 자손은 아스그나스와 리밧과 도갈마이다.
야완의 자손은 엘리사와 스페인과 키프로스와 로도스이다.
이들에게서 바닷가 백성들이 지역과 언어와 종족과 부족을 따라서 저마다 갈라져 나갔다.
아멘.
아멘.
오늘 만나로 만나주시는 하나님을 기대합니다. 오늘 본문은 홍수 이후의 인류가 다시 시작되는 장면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홍수의 심판은 끝났지만 하나님의 구원 계획은 멈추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은 노아의 세 아들인 셈과 함과 야벳을 통해 인류의 새로운 역사를 열어가십니다. 생육하고 번성하라 하신 말씀을 다시 현실로 이루어가고 계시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묵상하면서 주목해서 바라보게 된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족보의 시작이 막내 야벳의 후손으로부터 시작된다는 점입니다. 성경의 일반적인 족보의 기록은 장자의 이름부터 기록되는데 족보의 시작이 가장 어린 막내 야벳의 이름부터 기록되고 있는 것입니다. 말씀 앞에 질문하면서 이러한 깨달음을 얻게 되었습니다. 그것은 이 족보에 하나님의 시선이 담겨 있다는 것을 발견하게 되는 것입니다. 야벳을 향하여 노아는 이렇게 축복합니다. 창세기 9장 27절을 개역개정으로 읽어보겠습니다. 하나님이 야벳을 크게 하시되 셈의 장막에 거하게 하시니라. 역사적으로 야벳의 후손들은 다른 형제들보다 큰 가문을 이루지는 못했지만 가장 멀리 확장하며 뻗어나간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리스, 로마, 유럽 방향으로 흘러간 이 야벳의 자손들이 이룬 문명은 세계 역사 속에서 지금까지 영향력을 미치고 있다는 것을 발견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게 하나님께서는 장자의 순서를 뒤집으시면서 가장 작은 야벳의 후손을 주목하여 바라보시고 이들에게 큰 나라를 이루도록 복을 더하신 것입니다. 그러나 이 야벳의 후손이 누린 복은 단지 큰 나라를 이룬 것만이 아니었습니다. 다시 한번 창세기 9장 27절을 읽어보겠습니다. 하나님이 야벳을 크게 하시되 셈의 장막에 거하게 하시리라.
야벳과 그의 가문이 누린 진정한 복은 셈의 장막, 즉 하나님의 언약 안에 거하는 복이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야벳과 그의 가문은 단지 세상의 영역을 확장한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과 동행하는 방향 속에 거한 사람이었습니다. 반면 함의 자손은 바벨탑을 세우며 자기 이름을 내려고 했습니다. 그들의 길은 넓었지만 하나님이 함께하지 않는 길이었습니다. 같은 노아의 자손이었지만 방향의 차이가 인생의 결말을 갈라놓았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홍수 이후 새로운 세상을 여신 하나님은 오늘도 우리에게 새로운 시작을 주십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숫자, 규모, 업적보다 방향을 보십니다. 내가 지금 어디를 향하고 있는가? 세상의 성공을 향해 달려가고 있는가? 아니면 하나님의 약속을 향해 걸어가고 있는가? 올 한 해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방향으로 우리의 시선을 돌리기를 원합니다. 야벳처럼 하나님의 언약 안에 거하는 사람, 말씀 앞에 길을 바로 세우는 공동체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은 그런 사람, 그런 교회를 통해서 오늘도 생육하고 번성하라는 약속을 성취해 나가실 줄 믿습니다. 숫자가 아닌 방향, 결과가 아닌 순종, 바로 그곳에서 하나님의 축복을 경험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오늘도 말씀으로 방향을 비추어 주시니 감사합니다. 노아의 후손 야벳이 셈의 장막에 거한 것처럼 우리도 주님의 언약 안에 거하게 하여 주옵소서. 세상의 크기보다 주님의 뜻을 따르는 길을 선택하게 하시고 우리의 삶이 하나님의 방향으로 나아가는 복된 여정이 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제 두 가지 제목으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먼저는 오늘 하루 말씀으로 방향을 비추어 주셔서 세상의 큰 길보다 주님의 뜻을 따르는 믿음의 여정을 걸어가게 하옵소서 기도합시다. 두 번째는 우리 다음 세대와 광성학원이 하나님의 약속을 기억하며 그 말씀을 따라 살아가는 복 있는 자녀들이 되게 하옵소서. 우리 나눈 기도 제목으로 기도하신 이후에 개인 기도하시겠습니다.